헝가리 출신의 토마 안드라스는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4살 때 어머니를 여의었고 제2차 세계대전 발발로 채 20살이 되기도 전인 1944년 헝가리군에 징집되죠. 당시 헝가리는 독일이 동맹국이었기에 그는 전쟁터에서 소련이 군대와 싸우게 됩니다. 허나 1945년 1월 소련이 비스툴라 오데르 공세로 인해 무려 14만 7천 명의 독일군이 포로로 잡히는데, 이때 토마 역시 폴란드의 크라코프 지역 근처에서 포로가 되죠. 이렇게 잡힌 독일군들은 레닌그라드, 현재의 상트페테르부르크 근처의 복시토고르스크에 있는 포로 수용소로 이송됩니다. 근데 여기에 수감돼 있던 토마는 얼마 안 있어 병에 걸리게 되어 무려 1000km 떨어진 부스트레게 마을 근처에 있는 다른 수용소의 군병원으로 옮겨지게 되죠. 바로 이때 굉장히 어이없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곳에서 그의 신원조사를 했는데
이놈은 대체 뭐라는 거냐? 글쎄요, 저도 처음 듣는데.
여기에는 헝가리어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던 겁니다. 근데 토마 역시 러시아어는커녕 독일어도 할 줄 몰랐기에 서로 의사소통이 전혀 되지 않았죠. 심지어 원래 이 수용소에서 1000km나 소련 안쪽으로 들어온 터라 헝가리어를 쓴 사람이 그 혼자뿐이었는지,
아, 알겠다. 이거 정신에 문제가 있는 놈이네.
사람들은 그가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생각하여 1947년에 병이 낫자마자 코텔리치 정신병원으로 보내버리죠. 헌데 정신병원 의사들 역시 마찬가지로 헝가리어를 전혀 알지 못했는데,
아니, 혼자만 이 언어를 개발하다니 증상이 심각한데요?
간호사! 당장 약을 가져오게! 이들은 한술 더 떠 그가 조현병을 앓고 있다고 생각하여 강제로 약을 먹게 했죠. 그래도 다행히 2차 대전이 끝나게 되어 포로 송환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나 했지만 하필 또 소련이 정신병원에 있는 사람들은 전쟁 포로 명단에서 지웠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름도 제대로 못 알아들었던 병원이 안드라스 토마스로 등록해서 헝가리에서도 그에 대한 행방을 찾지 못해 결국 1954년에 사망 선고가 내려져 완전히 잊혀지게 되죠. 그렇게 토마 안드라스는 냉전시대를 지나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된 이후에도 계속 정신병원에 갇혀 억지로 약을 먹고 있게 됩니다. 시간은 흐르고 흘러 1999년 슬로바키아 출신의 체코 언어학자인 카롤 모라프치크란 인물이 우연히 코텔리치 정신병원에 방문하게 됩니다. 뭐 이 사람이 언어학자가 아니라 의사였다는 말도 있긴 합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정신병원에 방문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토마 안드라스를 봤고 또 그의 말을 알아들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토마 안드라스는 무려 54년 만에 자신만의 언어를 개발한 정신병자가 아닌 그저 헝가리어를 쓰는 헝가리인이란 게 밝혀지게 되죠. 해서 2000년 8월 11일 19살에 헝가리를 떠난 토마는 드디어 75세의 나이에 헝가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허나 매우 안타깝게도 그는 정신질환으로 인해 자기 이름마저 잊어먹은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도 50년 넘게 전혀 대화를 못해서 그렇다, 맨정신에 정신병원에 갇혀 약을 먹으니 오히려 정신병이 생긴 거다, 원래 전선에 있을 때부터 이미 정신병이 있던 거다 등 여러 이야기가 있는데요. 뭐 어느 쪽이든 간에 정신병원이 별 쓸모가 없었다는 건 확실하네요. 어쨌거나 이 때문에 토마 안드라스가 자신이 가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무려 80명이 넘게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가족이 포로로 잡혔지만 결국 돌아오지 않았던 이들로 토마가 자신들이 가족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DNA 대조를 통한 토마의 가족 찾기가 시작되었고 그 80여 명 중 헝가리 니레지아저에 살고 있던 여동생 안나, 남동생 야노스가 가족으로 밝혀져 재회를 하게 됩니다. 헝가리 국방부에서는 토마 안드라스가 공식적으로 전역을 하지 않았다며 그 수십 년 동안의 급여를 계산하여 지급했고요. 국방부 장관은 그를 서전트 메이저, 원사로 진급시켜 주었습니다. 토마 안드라스는 이후 여동생과 함께 남은 인생을 살았고 돌아온 지 4년 뒤인 2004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후 헝가리에선 그가 마지막까지 살았던 집에 기념비를 건립했다고 하네요.
인생 전체를 매우 불행하게 살다가 떠난 토마 안드라스. 그래도 마지막에나마 잃어버렸던 것들을 되찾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의 생환은 토마가 가족이 아니었던 그 80여 명의 사람들에게 자신이 진짜 가족 역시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을 다시 피워올리게 했다네요. 허나 매우 안타깝지만 현재까지도 그가 제2차 세계대전에서 마지막으로 송환된 전쟁포로로 여겨진다고 합니다.